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특별한 음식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바로 깡통 파스타 들어보셨나요? 깡통 안에 파스타가 들어져서 나오는데 아, 정말 기대가 됩니다. 여기 위치는 여기 뒤에 보시면 계산성당이 있고요. 청라언덕역 부근입니다. 한번 가보실까요? 여러분, 깡통 파스타 들어보셨나요? 와, 진짜 찐 깡통인데 너무 신기해요. 어, 안에 보면 위생적이게 큰 종이컵 안에 파스타가 들어있어요. 보이시나요? 브로콜리도 있고 소세지도 있고 아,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새콤달콤하면서 진짜 담백하고 맛있어요. 브로콜리 씹는 식감도 좋고 소세지도 톡톡 씹는 게 너무 맛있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새콤달콤 토마토 파스타 좋아하면 무조건 좋아하는 딱 그런, 아이들도 좋아하고 어른들도 좋아하고 맛있는 맛입니다. 아, 두 번째 메뉴는 크림 파스타인데 보시면 도자기 그릇에 들어가 있어요. 아까 토마토 파스타는 깡통이 있었는데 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안에 보시면 브로콜리랑 베이컨이랑 이렇게 있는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베이컨이 잘게 잘게 들어가 있는데 아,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브로콜리도 같이 씹어서 먹으니까 아삭하고 약간 부드러우면서 담백하고 너무 맛있어요, 이것도. 저는 원래 근데 크림을 좀 좋아하거든요. 조금 느끼한 걸 좋아하는 편인데 새콤달콤하고 약간 담백하고 아, 둘 다 맛있는데 아, 어렵습니다. 그래도 깡통 파스타 여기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매장을 운영한 기간이 어떻게 되시나요?
이제 팔월 말 되면 딱 일 년 차 되는 것 같아요.
그 깡통 파스타가 시그니처 메뉴라고 했는데 그 계기가 어떻게 되시는지.
네. 어, 어떻게 하면 좀 특별하고 좀 독특하게 파스타를 만들까 하고 이제 막 여러 가지 시험을 해봤겠죠. 그러다가 이제 지인이 파스타 만드는 걸 보러 왔다가 이렇게 깡통에 재료 손질하는 거 보고 여기 담으면 어떨까라고 의견을 줘서 탄생하게 되었어요.
어. 네.
대구에 랜드마크가 몇 군데가 있는데 뭐 그중에서도 저희는 제일교회랑 계산성당 딱 사이에 중간에 있어서 오시면은 이제 멋진 배경을 감상할 수 있는 매장이라고 보면 됩니다.
네. 네. 여러분, 깡통 파스타 어떻게 보셨나요? 센스 있는 플레이팅에 위생까지 신경 써주셔서 정말 인상 깊은 그런 맛이었습니다. 한 입 먹자마자 미소가 절로 나오는 그런 맛이랄까요? 여러분도 특별한 한 끼가 생각나실 때 꼭 한번 둘러보시는 거 추천합니다. Let's go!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